자, 삼급이 배정한자 먼저 사랑 자 보겠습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이제 요 글자가 있는데 이것은 이자라고 한답니다. 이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검을 현인데 요게 한 개 더 있으면은 요것은 이제 검을 자. 그래, 검을 자. 뭐 정약전의 자산어보 할 때, 자, 검을 자인데, 근데 요 두 개가 서로 이제 막 혼용되고 이렇게 쓰이다가 보니까 이제 뭐 구별이 좀 없어지고 없어지는 것 같은 그런 경향도 나타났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자는 이자 그리고 마음심이 붙었는데, 그래서 이제 마음속으로 사랑하다 이런 뜻이었는데, 이 형태가 이제 여기 인쇄지에서는 전혀 이제 좀 다른 이런 형태가 나왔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이제 나와서 인쇄지에서는 이제 요것이 이제 사랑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자 밑에 마음심 붙어서 요거 쓰면은 그래 본자 되겠습니다. 자, 사랑 자. 그런데 사랑의 대표는 어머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자라는 뜻도 있다 합니다. 어머니 자. 그래서 남의 어머니를 높여서 부를 때는 그래 자당이라고 한답니다. 자당. 그래 집당자 써서 자당. 그래 자당께서는 뭐, 뭐 편하신, 편하신가 할 때 그래 자당, 남의 어머니를 높인 말. 자, 그러면 사랑자가 들어가는 낱말이 뭐가 있을까요? 그래 인자하다, 어질인 사랑 자, 또는 자애롭다. 그래 자애롭다, 또는 뭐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 슬플비. 그래서 자비가 없으면 무자비하다. 뭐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어, 뭐 자선사업을 벌이다, 뭐 이런 데도 또 들어가겠습니다. 자선사업. 그래, 착할 선자 써서. 자, 이거 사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하다, 어질고 인정이 많다, 자선, 어, 인자하고 착하다, 또는 불쌍한 사람을 동정하여 도와준다. 그리고 이제 자당, 남의 어머니의 높은, 높임말, 자애롭다 할 때 자애, 아래 사람에 대한 도타운 사랑, 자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 됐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다음 글자는 어, 찌를 자입니다. 찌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찌를 자인데 강의를 들으니까 요것은 이제 가시자라고 한답니다. 그래, 가시 자. 뭐 가시나무 할 때 그 가시 자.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요것이 이제 한 개 더 붙으면은 그래, 요것은 이제 가시나무 극 또는 가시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이것은 이제 어, 요게 이제 가시형 하는 게 있겠습니다. 가시형.
그래서 뭐 형극, 형극 요게 잘 들어가겠습니다. 형극. 그래. 뭐 가시가 달린 나무의 총칭을 형극이라고 하는데, 그래 주로 이제 고난을 비유할 때 형극 이렇게 쓴답니다. 자, 그래 요 글자는 이제 뭐 가시자에다가 선칼도가 붙어서 이제 그래 음, 뾰족뾰족한 그런 가시를 나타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가시로 찌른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찌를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찌를 자. 그런데 이것이 어떨 때는 이제 찌를 척도 된다 합니다. 찌를 척. 그래서 누구를 척살하다, 뭐 사극 같은 데 보면 척살하다 이렇게 좀 나오겠습니다. 그러고 아주 특별히 임금님의 진지 수라라로도 쓰인다 합니다. 수라라. 그래서 이제 수라라, 그래 수라라는 뜻으로도 쓰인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찌를 자, 찌를 자가 들어가는 게 대표적인 것은 이제 자객 되겠습니다. 자객, 어, 찌를 자, 자, 자객이다. 자객 열전 이런 식으로, 또는 찌르는데 막 한, 막 이렇게 난자하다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아주 끔찍스럽겠습니다. 그래, 어지러울 난 해가지고 그런 난자, 어, 찌를, 어, 그래, 어지러울 난 찌를 자, 난자하다. 사전의 뜻 읽어보면은 칼이나 창 따위로 함부로 찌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진짜 척살은 이때는 찌를 척으로 읽어서 척살, 그래, 척살은 음, 칼 따위로 사람을 찔러 어, 죽인다 할 때 척살. 수라는 임금께 올리는 진지. 아, 그리고 이제 자극이 있네요. 그래, 찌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창극 해가지고 갈래진 창, 요거 이제 창극해서 어, 자극. 근데 요 창극에는 찌를극도 있어서 그래서 자극. 다 알지만 사전의 뜻 읽으면 어떤 반응이나 작용이 일어나게 함 또는 어, 흥분시키는 일, 이게 이제 자극 되겠습니다. 요즘 어, 보통 기계는 어떤 데 자극을 딱 주면은 딱 반응이 하겠습니다. 근데 사람은 어떤 자극이 와도 그것을 이제 생각하고 이제 그래 옳고 그름 이런 것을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반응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우리, 우리 사람들도 이제 그래 어떤 반응이 딱 오면 그게 막 반응, 어떤 자극이 오면 그게 반응하는 그렇게 기계, 기계가 하는 식으로 막 이렇게 사람 마음이 아주 이렇게 척박해지고 그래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능력이나 힘은 이제 자꾸 자꾸 기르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 자극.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자줏빛 자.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이 차. 그래, 이것이다 할 때 이 차. 그 다음에 이제 실사. 그래서 자줏빛 자. 이 차 할 때 차가 음에 영향을 주어서 자가 되고 실이 있어서 이제 보통 실 같은 것은 옷감을, 옷감을 이제 물들일 때 색이 잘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붉은 홍이라든지 뭐 그래, 풀을 녹이라든지, 어, 풀을 녹이라든지, 그래서 예, 이제 옷감 이런 것으로서 이제 옷감에 물들이는 그런 어, 물감 염료로서 이제 색을 나타낼 때 여기서 이제 요 그래, 옷감으로서 색을 나타내서 자줏빛 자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줏빛 자가 들어가는 것은 이거는 뭐 자주색이다 할 때 자주, 붉을주 또는 자외선이다. 뭐 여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자외, 자외선이다. 줄선자 써서 어, 자외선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들어가는 것이 이제 그래, 산, 산하고 이제 뭐 물이 있겠습니다. 산하고 물이 있을 때, 그래, 산은 자줏빛으로 참 물들었고 물은 아주 그래 맑고 깨끗할 때 그것을 산자수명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산자수명. 자, 전부 다 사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우선 자외선 다 알지만 어, 태양광선의 스펙트럼에서 보랏빛의 바깥쪽에 나타나는 복사선. 그러니까 태양광선의 스펙트럼을 사진으로 찍었을 때 가시광선의 바깥쪽에 나타나는 전자파를 통틀어 이르는 말, 자, 어, 자외선 됐고, 산자수명, 산은 자줏빛이며 물은 깨끗하다는 뜻으로 경치가 아름다움을 이루는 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자줏빛 자 됐고, 그러면은 다음은 잠깐 잠 되겠습니다. 그래, 잠깐 잠은 일상생활에서 거의 뭐랄까 한, 한두 개 정도만 쓰이겠습니다. 자, 우선 요것은 누, 뭐를 벨참 할 때, 벨참, 참수형에 처하, 처하다 할 때 벨참이고, 이제 해를 나타내는 날일이 있어가지고, 보통 날일은 요래 쓰지만, 그래, 요게 이제 글자에서 어떤 그런 공간 같은 것이 부족할 때는 이렇게 옆으로 좀 퍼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옆으로 좀 퍼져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잠깐 잠, 이래 되겠습니다. 잠깐 잠, 아주 짧은 시간. 들어가는 놈은 뭘까요? 그래, 잠시, 잠시 하면 되겠습니다. 잠시, 잠시 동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리고 또 이제 임시로 잠, 잠시 이렇게 정해 봅시다. 그래, 잠정하겠습니다. 잠정. 정할정에서. 그래서 잠정적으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 이렇게 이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 잠은 잠시 또는 잠정, 잠정적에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잠정, 임시로 우선 정하다. 그래서 잠정적도 마찬가지로 우선 임시로 정함, 정할 때 잠정, 잠정적. 자, 그럼 이제 다음은 잠기다, 물에 잠기다 할 때 그 잠길 잠 보겠습니다. 자, 그래, 역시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글자가 있겠, 요런 글자가 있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있고, 어. 자, 그래, 강의를 드리니까 우선 삼수배는 됐고, 요 옆에 것이 이제, 원래는 요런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요런 모양. 그래, 요 위가 좀 나왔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일찍이, 일찍이 참이라는 글자라고 한다면, 일찍이 참. 그 시간은 일찍 다 해도 요 일찍이 참인데, 어, 요 형태가 이제, 그래서 요 숨막힐 기, 요 형태로 이제 바뀌, 어쩌다가 보니까 요 형태로 바뀌어서 지금은 이제 그래, 요 형태로 쓰게 되었답니다. 그래. 원래는 그래, 요, 요게 좀 위로 나왔는데 지금은 요렇게 됐다. 이래 이제, 어, 강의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잠길 잠, 잠기면은 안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숨는다. 그래, 숨을 잠이라는 뜻도 있겠습니다. 자, 숨을 잠, 잠길 잠, 들어간다면 뭘까요? 근데 몰래 어디에 들어가다, 잠입하다. 또는 어떤 것이 아직도 그게 계속 숨어 있다 할 때 잠재해 있다, 잠재해 있다. 그래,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속에 숨어 있거나 잠기어 있을 때 잠재하다. 또는 어떤 사람이 잠적해버렸다. 행방을 이제 알 수 없게 되었다 할 때 그래, 발자취 즉 써서 그래, 잠적했다. 여기도 들어가겠습니다. 어, 종적을 아주 감추어버렸다. 그리고 또 무엇이냐, 잠복해 있다. 그래, 엎드릴 복, 잠복해 있다. 몰래 숨어 있다. 그 다음에 잠수 탔다. 잠수하다. 어디 물속에 들어가다. 뭐, 잠수하다. 그래, 물속에, 어, 물속에 잠겨 들어가다. 자, 그리고 이제 사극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임금님이 이제 어디에 그게 뭐랄까 궁궐을 나오셔가지고 이제 이리저리 이제 뭐랄까 백성의 삶을 살펴보고 있겠습니다. 그걸 이제 어떤 이제 대신이 보고서 이제 하는 말이, 다른 대신한테 하는 말이, 지금 주상 전하께서 미복 잠행하고 계시니 우리는 모른 채 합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이제 미는 그래 작을 미, 작을 미 쓰고, 어, 그다음 옷복자 쓰고, 그리고 미복하는 것은 이제 신분이 높은 사람이 이제 남이 알아볼 수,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그래, 수수하게 차려 입은 옷차림 같은 것을 미복하겠습니다. 그래서 임금님께서 이제 그래 그런 수수한 차림으로 이제 잠행, 그래 아무도 모르게 이제 여기저기 이렇게 뭐랄까 돌아다니겠습니다. 그래 이게 이제 미복잠행. 어, 사진의 뜻 읽어보겠습니다. 자신의 신분이 드러나지 않게 남루한 옷차림을 하고 주변을 몰래 살피며 다님 미복잠행. 자, 그럼 오늘 했는 거 두 번씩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자 사랑자 찌를 자 찌를 척 수라라 찌를 자 찌를 척 수라라 자줏빛 자 자줏빛 자 잠깐 잠 잠깐 잠 잠길 잠 잠길 잠. 자, 그래 잘했습니다.